1875년 10월 6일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농서리 254번지에서 아버지 김태식과 어머니 윤현숙 사이에서 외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본가는 경주이며 파는 갈천동입니다. 본명은 김학소이고 호는 오석입니다. 어린 시절 용인 향교에서 당대 석학이자 대유학자인 동전 맹보순 선생으로부터 학문을 익히셨습니다. 1898년 6월 22일 24세 나이에 대한제국 무관학교 제1기생으로 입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1900년 1월 7일 대한제국 무관학교를 졸업하고 1월 19일 육군 보병 참의로 임관하시고 7월 23일 친위대 제1연대 1대대에서 1대대에 부임을 하셨습니다. 1906년 어영선님의 차녀 어유순님과 백년 가약을 맺으셨습니다. 1907년 8월 1일 육군 정의 시절 군대가 해산되고 김혁 장군은 항쟁의 길로 나설 것을 결심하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1910년 압록강 대안인 안동현 및 만주 지역을 순방하고 돌아오십니다. 1912년 38세에 대종교에 입교하셨습니다. 1917년 11월에 대종교 지교로 수여되셨습니다. 참고로 그 대종교는 그 독립운동가들의 그 어떤 산실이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그것을 아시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1919년 3월 30일 고향인 용인 기흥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시고 3.1 만세 혁명의 주도적으로 참여를 하셨습니다. 1919년 5월 중국 봉천성 무성현, 봉천성은 지금 라오닝성 심양 그 쪽입니다. 조국의 그 독립을 위해 항일 무장투쟁을 위해 망명을 하셨습니다. 1919년 8월에는 김호 등 동지와 수백 명의 애국 청년 동지들을 규합하여 흥업단을 조직하고 부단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총무인 윤세복, 대종교 3대 교주입니다. 함께 그 실질적인 흥업단을 이끌었습니다. 1920년 45세 때 음력 10월 만주 안도현 3인방에서 홍범도, 이청천 등과 대한의용군을 조직하고 부단장에 취임하셨습니다. 1920년 8월 흥업단의 후배 독립군을 이끌고 왕청현의 북로군정서 합류군사국장으로 활동하셨습니다. 같은 해 9월 9일 북로군정서 군사국장 자격으로 청사 조성환과 함께 사관 연성소, 그때 당시 소장은 김좌진 장군이었습니다. 제1회 졸업식에서 축사를 하셨습니다. 북로군정서 군사국장은 각 부대를 유기적으로 연결시키는 역할을 수행하여 1920년 10월에 청산리 대첩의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1920년 1월 노령은 지금의 그 러시아 그 지역을 얘기합니다. 접경지대인 밀산현 부근에서 대한독립군을 조직하고 군사부장으로 대일항쟁을 총지휘하다가 일본군에 쫓겨 노령 지역으로 갔습니다. 1921년 6월 노령에서 자유시 참변을 겪으셨습니다. 1922년 8월 30일 노령 지역에서 다시 만주로 돌아와 김동삼 총재를 중심으로 통의부를 결성하고 김혁 장군은 군사부감으로 취임하셨습니다. 1923년 6월 7일 임시정부 국민대표회의 국민의원으로 선출되셨습니다. 1924년 현천묵을 총재로 하는 대한독립군정서를 조직하고 조성환, 나중소, 김규식 등과 참모로 활동하셨습니다. 1925년 3월 10, 50세 오석 장군께서 50세가 되던 해입니다. 북만주 영하는 연고타입에서 김좌진과 함께 신민부를 결성하고 최고 책임자인 중앙집행위원장에 추대되었습니다. 1925년 6월 신민부에서 독립군 양성을 위해 목릉현 주풍의 산하 성동사관학교를 설립하자 교장으로 취임하였고 그때 부교장은 김좌진 장군이었습니다. 1926년 유하현 석도하자에서 살외단을 조직하였습니다. 또한 고려혁명자 후원회를 조직하여 위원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1928년 1월 25일 오전 8시경 중동선 석도하자에서 신민부 총회를 개최하기 위해 모여있던 중 일제 경찰의 습격을 받아 고위 간부 10여 명과 함께 피체되셨습니다.
1929년 6월 5일 신의주 지방법원에서 7년을 구형받고 1929년 6월 13일 신의주 지방법원에서 징역 10년형을 언도받았습니다. 여기서 구형을 7년을 받았는데 실제 징역 나중에는 10년을 받으셨습니다. 1935년 5월 26일 신의주 감옥과 평양 감옥에서 7년, 서대문 감옥에서 1년, 총 8년여 옥고를 치르던 중 병환이 위독하여 가출으로 출감하여 농서리로 귀향을 하셨습니다. 1937년 4월 13일 만주 독립군 동지 일성 김동산 선생님이 순국하셨을 때 일경의 삼엄한 경계 속에서도 목숨을 걸고 문상을 하였는데 무인 중에서는 유일하게 문상을 하셨습니다. 1939년 4월 23일 64세 나이였습니다. 출감 후 오랜 감옥 생활로 어떤 중병을 이기지 못하고 농서리 용수골 자택에서 65세 일기로 순국을 하셨습니다. 1962년 3월 정부에서는 고인의 그 공훈을 기리기 위해서 대한민국 건국훈장 국민장을 추서하였습니다. 1974년 묘는 원래 고향인 용인군 기흥면 농서리에 있었으나 1974년 이곳 국립서울현충원으로 이장을 했습니다. 1985년 8월 15일 용인시 기흥읍 구갈리에 오석 김혁 선생 기념비 초대 이사장 김근태, 추진위원장 이가훈이었습니다. 그때 기념비를 건립을 하셨습니다. 2002년 4월 국가보훈처 제정 4월에 독립운동가에 선정이 되셨습니다. 2008년 3월 독립운동 기념비는 강남대학교 바로 옆에 구갈동으로 이전하였고 김혁공원으로 명명하였습니다. 2016년부터 김혁 장군의 항일 무장 독립투쟁의 업적과 정신을 기리는 오석문화제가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2020년 8월 15일 신갈동 주민센터 3월 30일 기흥 만세 기념표지석 건립을 하고 2019년부터 오석 김혁 장군 선양회 주최로 매년 추모제 및 탄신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 10월에는 오석 학술회의를 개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상 약사 보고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